와! 벌써 필살기가 나오네요.
시즌1을 봤다면 떡밥 회수 등 궁금증으로 꼭 봐야 하는데 주연 배우도 바뀌고 에피소드 초반에 뭔가 급하게 수습한 어수선한 느낌이 들어 좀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많을지도.
진짜 나쁜 놈이네요.
하지만 연상호의 부산행 후속작 반도를 생각하면 후속 시즌으로 다행히 평타는 쳤다고 본다. 시즌1을 안 보고 보면 뭔 소리인지 알 수 없으니 보려거든 시즌1을 보고 오길 추천하나 시즌2를 보기 위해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는 하다. 시즌1을 아주 재미있게 봤던 입장으로서 시즌2 에피소드 절반까지는 상당히 실망스러운.
저거 나잖아. 그리고 당신 우리 엄마네.
메인 배우도 바뀌고 뭔가 내용도 바뀌어 수습하려고 한 건지 전개가 루즈하고 반복적으로 과거 내용이 너무 자주 등장하는 게 뭔가 자꾸 했던 얘기 또 하는 느낌이랄까. 이 드라마 줄거리의 가장 큰 줄기인 인간의 나약한 본성과 무지, 그에 따른 군중 심리와 이를 이용하는 세력들을 사이비 집단에 비유하여 비판하는 거대한 담론을 시즌1에 잘 풀어나가다가 배우 등의 문제로 시즌2 초반에 뭔가 좀 꼬여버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다.
사람들은 공포를 알아야 돼.
스토리에 무능한 정부까지 껴넣었는데 이게 좀 억지로 끼워 넣은 느낌이랄까.
대통령께서 아주 우려가 크세요, 요즘.
문근영은 오랜만에 등장했지만 솔직히 별 임팩트를 주진 못한 느낌. 김성철 배우 역시 못하진 않았지만 유아인의 빈자리가 커 보이고 다른 조연 배우들도 뭔가 시즌1에 비해 좀 녹아들지 못하는 느낌을 주는데 비주얼 부분에 있어서도 괴물들의 비슷한 패턴의 등장으로 신선함이 떨어지고 특히 화살촉 야외씬은 너무 세트장 분위기가 티나 엉성하게 보였단 생각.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속도감은 빨라지고 내용도 초반보다는 나아져 지루하단 생각이 들지는 않았다. 지옥이 던지는 메시지는 기존 드라마들과 달리 상당히 무겁고 철학적이기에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옥3가 나온다면 좀 더 짜임새 있게 구성해 완성도 있게 제작되었으면. 시즌1에서 지옥의 사자들에게 끌려갔던 장진수와 박정자가 부활하면서 시작.
정진수 의장님. 정진수.
죄 없는 아이의 시연으로 인해 새진리회는 점차 신도들 줄어 새가 줄어들고 있고
오늘 강연 몇 명 왔다고?
아, 200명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좌석수가 몇이었는데 빈자리 엄청 보이더만.
화살촉의 세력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 이를 고민하던 새진리회에게 정부 관계자가 찾아오는데 화살촉의 세력이 너무 커져 통제가 되지 않자 새진리회가 부활한 박정자를 이용해 과거의 명성을 다시 찾으려 획책하고 정부는 한쪽 세력이 너무 커지지 못하게 균형을 잡으려는 divide and rule을 시행하려 한다.
새진리회 말에 사람들이 좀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자고요.
그 외에도 나름의 정의를 추구하였으나 역시 본질이 흐려져 세력화되어버린 소도까지 얽히게 되는데 소도의 중심이었으나 민혜진은 커진 이 조직 안에서 의견이 충돌하고 이 세 세력들은 부활한 장진수와 박정자 두 사람들을 두고 서로 장악력을 높여 자신들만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기 위해 서로 치고박는데 여러 단체들이 서로의 이익을 위해 여론을 형성하려 하고 대중들을 기만하려는 것을 현실에 빗대어 신랄하게 비판한 드라마.
박정자를 데리고 새로운 교리를 만들어 보자고요.
과연 어떤 조직이 승리하는지 궁금하다면
저와 박정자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지옥은 결국 인간들이 자기 입맛대로 해석한 가상 공간이 아닐까.
구독 구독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 하기만 해봐라.